안녕하세요, 와우피씨입니다. 제가 며칠 전에 노트북 키보드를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주문을 하나를 했어요. 여기 보시면 엘지 노트북이고 한글이 찍혀있는 키보드를 주문을 했습니다. 조금 뭔가가 다르긴 한데 그래도 규격은 알맞게 딱 맞네요. 그리고 제가 이 키보드를 구매한 가격은 어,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만 원인가 그 정도, 한 만 오천 원인가 이만 원에 제가 결제를 한 것 같아요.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판매하는 키보드는 보통 한 오만 원 정도 하거든요. 어, 급한 게 아니시면 여러분들도 어, 해외 직구를 이용을 해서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하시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배송기간이 많이 느릴 줄 알았는데 어, 주문하고 나서 한 열흘도 안 걸린 것 같아요. 한 칠, 팔 일 이 정도밖에 걸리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엄청 빨리 배송이 됐어요. 보통 십오 일에서 한 달 정도 이렇게 저는 보고 있는데 배송이 뭐 생각 외로 엄청나게 빨리 왔습니다. 이렇게 우체국으로 물건이 왔고요. 포장은 이렇게 튼튼하게 이렇게 파손이 안 나도록 두꺼운 스티로폴로 이렇게 포장을 해서 예, 배송이 왔네요. 이 노트북이 아이 파이브 삼 세대 제품인데 키보드가 불량이 나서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. 그래도 이 노트북이 나름 사무용으로는 쓸만하고요. 모델명은 에스 오오공, 그리고 액정은 십오 인치고요. 배터리는 방전이 돼서 아답터를 꽂고 사용을 해야 됩니다. 그게 좀 아쉽습니다. 여러분들도 저처럼 급한 게 아니시면 해외 직구를 이용을 해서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하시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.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